안녕하세요, 생크림입니다. 오늘은 염색을 하러 왔어요. 흰머리도 많이 났고 굉장히 화려한 염색을 잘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찾아왔어요. 지금은 이렇게 지저분하지만 염색으로 이쁘게 변신해 볼게요. 원장님, 제가 염색을 하는 거를 헤어 손상 때문에 조금 무서워하거든요.
지금 모발보다 더 단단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대형 샵에서 사용하는 건데 너무 갖고 싶었어요, 이게.
네.
근데 이번에 출시가 돼서 제가 가졌어요. 아무 샵에나 다 오픈하지 않아요.
저는 최고로 화려하게 해달라고 하려고.
화려하게 하세요. 저는 꾸미는 걸 좋아해서 미용실을 차렸고요.
네.
내 머리를 멋스럽게 염색을 하고 싶어서 탈색을 했는데 탈색을 하니까 펌이 안 되잖아요.
어.
그래서 파마약을 만들어서 파마를 했고 새치가 자랐잖아요.
네.
새치 염색해야 되는데 미용실 가면 뭐라 그래요? 깜깜한 색, 어두운 색만 염색이 된다.
네, 맞아요.
근데 그거 하기 싫잖아요. 그래서 이 밝은 색을 하기 위해서 선착법이라는 걸 개발해서 사용하고, 선착법을 쓰면 밝은 톤도 염색이 돼요. 탈색 없이. 탈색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네.
근데 손상이 돼. 얘는 손상이 없어요. 이따 한번 보시면 알아요.
어, 기대돼요.
기대되죠?
네.
기대하세요. 나도 다 하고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laughs>
탈색을 파마도 할 수 있고 파마한 머리를 탈색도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어. 어.
딴 데서 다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 와서 하라고.
제가 원래 탈색을 되게 좋아해서 탈모가 생겨가지고.
상했으니까 펌이 안 돼요. 상했으니까 이 모발은 탈색 안 돼요.
어.
그러면 머리 다 끊어져요. 그러죠?
어.
이따 보세요. 끊어지는지 안 끊어지는지. 원장님 많이 좀 알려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걸 미치게 찾았어요. 찾았어요. 드디어. 그리고 내가 그걸 보유했는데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게 지금 저한테 쓰시는 약이에요, 이제.
네.
음, 너무 기대된다.
탈색. 지금 이 컬러 하려고 그러면 저희 매장에 오지 않으면 밝게 안 해주잖아요.
음.
여기 미용실 와야 돼.
탈색을 한 지 오 년 된 것 같아요.
거의 다 잘렸네.
아, 다 잘라냈어요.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얘는 안 그래요.
저 그럼 이 탈색하고 나서 파마가 된다는 거죠?
돼요.
음.
딴 데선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지만 전 돼요.
어, 그러면 파마하러 여기까지 와야 되는구나. <laughs>
손상이라고 이제 안 해줄 거예요. 네, 나는 컬 걸 수 있어요.
음. 이 색깔이 나한테 잘 어울리지 않아요? 은발머리라고 해야 되나? 이런 은발머리도 하고 싶다. 잘 먹겠습니다, 원장님.
예, 예, 그게 마음에 들어요. 새치 커버 염색을 하고 있어요. 잿빛으로 한 옴브레. 아, 이게 내 머리예요?
네.
예쁘다.
이쁘죠?
예, 예뻐요.
이걸 하기 위해서 여태 작업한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 미용실 컷 있잖아, 이런 거. 이렇게 색깔 잘 나왔다, 이런 거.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원장님.
어, 실망 안 시켜드리려고 노력했어요.
아니, 실망은요. 너무 고생 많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마음에 드세요?
그럼요.
<laughs>